안녕하세요. 알아보자 일본의 알본티비입니다. 오늘도 일본어 상용한자 이천백삼십육 글자의 어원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 시간이고요. 첫 번째는 새길 각자입니다. 훈독은 기자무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요. 음, 원래 잘게 썰다 또는 조각하다, 새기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 우리나라 어원을 보면은 이제 긋다에서 왔다고 하는데, 나무 줄기에다가 이제 칼을 이렇게 쭉 긁으면 이제 조각이 되고 새기게 되는 거죠. 거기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사형 같은 그심, 그리고 그시무, 기사무로 갔다가 기자무로 간 거죠. 다음은 껍질 각자입니다. 어, 훈독은 이제 카라라고 하는데, 어, 예를 먼저 보시면은 스이카라 하면은 담배 꽁초를 얘기하죠. 우리말 어원 중에 이제 골타, 속이 곪으면 이제 다 썩어서 없어지고 그 껍데기만 남는다, 그런 데서 나온 어원인 것 같습니다. 발음은 이제 고라, 연용령으로 갔다가 어, 리을만 남고 이제 고라 이렇게 발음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다리 각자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아시라고 하는데, 이 어원이 이제 우리나라의 발이라는 데서 왔다고 합니다. 발하고도 아시하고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이제 보시면 이제 금방 알 수 있는데요. 발이 이제 바시로 갔다가 하시로 갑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나오겠지만 이 비읍이나 또는 뭐 피읍, 또 심지어는 이제 쌍비읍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더 발음이 편하게 되기 위해서 이렇게 시옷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하시가 다시 아시로 가는데요. 요 하, 하자도 이제 발음이 좀 힘드니까는 시옷이 이제 이응으로 이제 바뀌는, 좀 발음이 부드럽죠? 아시라고 바뀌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뜬금없을 것 같은 이 발에서 아시까지 내려오는 과정이 되는 거죠. 참고 삼아서 같은 아시가 되는데 우리에서 이게 다리각자가 되고 발족자가 되는데, 이 다리각자는 주로 이제 물건, 뭐 책상 다리라든가 뭐 밥상 다리 이런 거나 또는 곤충의 다리를 의미하고요. 어, 요 다리족자 아시는 주로 사람의 다리를 의미합니다. 다음이요, 사이간자입니다. 어, 두 가지 이제 훈독이 나오는데요. 이제 아이다, 뭐 오랫동안이면 뭐 나가이 아이다 이런 단어가 있죠. 그래서 요 그때 이 아이다는 사이, 뭐뭐하는 동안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말에 이제 열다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열다라는 것은 이제 문을 열거나 이렇게 붙어 있는 걸 열어버리면 그 사이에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이렇게 된 건데, 일단 여러로 갔다가 여, 여로 갔다가 다시 아어로 갔다가 나중에는 이제 아이로 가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또 하나 이제 훈독되는 게 이제 말하고 훈독되는 건데, 어, 먼저 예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니아우 하면 뭐 제 시간에 맞추다 이런 뜻인 거 자, 다들 알고 계시죠? 거기서 나온 거라고 합니다. 이게 맞추다에서 맘만 따서 이게 나중에 이제 마로 편하게 이제 발음되는 그런 단어라고 합니다. 다음은요, 줄기간자입니다. 원래 줄기간자라는 게 나무 줄기나 사물의 중요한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일단은 훈독은 이제 미끼라고 발음을 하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에 이게 몸통 줄기에서 요 가운데가 이제 빠지면서 어, 몸기 이렇게 발음이 됐다가 미음이 빠지고 이제 모기로 됐다가 이제 미기로 바뀌는 경우라고 합니다. 참고 삼아 우리가 이제 몸을 이제 몸신자를 쓰는데 일본에서 이제 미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 미자하고 같이 이렇게 연동해서 생각하면은 좀 외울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방패간자입니다. 이 방패간자는 물론 그 훈, 음독은 이제 칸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지금 이제 훈독의 문제인데 첫 번째 훈독 이제 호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쓰면 이제 호수라고 발음을 하고, 요 뒤에 있는 건 그때 얘기했다시피 이제 오꾸리가나라고 하는 거죠. 말리다라는 소리인데, 이거 원래 왜 이렇게 말리다가 되냐면 이제 물을 빼다 또는 습기를 빼다면 이제 말려지는 게 되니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이제 빼서에서 어, 배서로 갔다가 보수로 갔다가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다시 비읍이 히읗으로 가는 호수 이렇게 발음이 된 거죠. 예를 들면 호시 각기라고 하면 이제 말린 곶감, 곶감을 얘기하는 거죠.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그 훈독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시루라고 하는 겁니다. 시루는 이제 같은 이제 빼다에서 온 건데, 예를 들면 뭐 히모노 하면 이제 말린 물건이니까 건어물이 되는 거죠. 같이 이제 같이 물을 빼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 어, 얘하고는 틀리게 이제 삐러라고 먼저 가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역시 마찬가지로 쌍비읍이 이제 좀 더 발음이 편한 히루로 가서 이 시루라는 발음이 된 거라고 합니다. 근데 뭐 생각해보면 어떻게 방패간자가 이렇게 말리다라는 소리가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옛날 뭐 병사들이 옷을 젖은 옷을 말릴 때 뭐 특별히 말릴 데가 없으니까 방패다 말렸다, 좀 이제 그렇게 이제 연상을 해서 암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